본인이 지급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한번 하고 싶지 않아요?
줄 서라 그래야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대출을 받아서라도 시원하게 한번 그냥 주먹이 운다 때처럼 스파링 할 때처럼.
근데 다들 그러실 겁니다. 이게 해설을 하든 심판을 보든 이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 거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도 또 국제선입니다. 정인철 선수 그리고 카리모프 <laughs> 딜쇼드. 자,
딜쇼드,
딜쇼드.
이름이 역시 좀 난해한데요.
카리모프.
딜쇼드.
야, 정인철 선수 4승 1무입니다.
그러네요.
네,
아까 그 정인철 선수의 어머니께서 저희 이렇게 마실 거랑 이런 것들을 또 제공해
네네.
아이고,
주셨었거든요.
저번에도 한번 보내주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네.
자, 정인철 선수. 하지만 거대하고 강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오, 어퍼, 어퍼!
야, 타격, 라이트, 오!
오, 와. 지금 짧은 펀치 2개 들어갔습니다.
야, 카리모프 선수 타격이, 어우, 날카롭습니다.
와, 그러네요.
제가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킹덤 아산 체육관의 관장님은 한국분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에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어 있을 뿐입니다. 자, 그래도 카리모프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타격 진짜. 자, 정인철도 신중하게 하지만 몹니다.
아, 바디도 강합니다.
와.
근데 확실히 리치 차이 납니다. 정인철 선수 들어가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좀 접근을 해서. 근데 또 사우스포로 바꾸니까 더 멀어지는 카리모프인데요. 아, 빠져버립니다. 아, 스텝이 좋네요, 카리모프.
네.
까다로운 스타일이군요.
완전히 멀지도 않고 딱 한 주먹 안 들어가는 거리만 유지하고 있어요.
네.
딱 본인은 때리기 좋을 수 있는.
아, 그렇죠. 아, 맞습니다.
전형적으로 길고 빠른 좀 싫어하는 스타일. <laughs> 와, 정인철 선수 빠른데,
와, 까다롭죠, 진짜. 아, 정인철, 그러니까요.
맞추기가 까다롭습니다.
정인철 선수가 지금 상당히 힘들겠어요, 이게. 자, 레슬링도 좀 섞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정인철. 이게 타격만으로는 너무 까다로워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섞어야지 해결책 나올 것 같은데.
네. 자, 바디 이번에 좋았습니다, 정인철. 자, 다시 사우스포로 바꾸고요. 바디 계속 노려줍니다. 아,
아, 그쵸. 방금 같은 거 자주 나와줘야죠, 정인철.
네네.
네.
본인도 스위치하면서 들어가주면 좋습니다.
네. 카리모프는 또, 자, takedown.
아, 태클까지.
와, 좋습니다. 근데 카리모프 보니까 자기 거리가 깨졌을 때 약간 펀치를 겁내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방금 보니까.
네, 지금 보면 저 때 약간 위축되네요.
네. 네네.
되게 잘하는데.
거의 방어 모드로 완전 바뀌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정인철 선수의 코너 얘기가 맞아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게 맞긴 하죠.
네.
갑니다, 갑니다.
사실 선수들도 모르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발이 안 떨어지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laughs>
또 takedown까지 있으니까.
아,
오!
비껴
위험합니다.
네.
나왔습니다.
몸을 잘 쓰네요.
아, 잘하네.
네.
야, 진짜 수준 높은 경기를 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네요. 자, 체격 조건도 더 좋고 타격 실력을 딱 탄탄하게 갖추고 있는 상대를 우리나라의 정인철 선수가 오늘 상대를 하게 됐네요.
자, 이 까다로운 선수를 상대로 정인철 선수 어떻게 풀어나갈지 2라운드 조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약간 그 실마리가 보이기는 했는데, 네.
네. 약간 후반부에 거리도 그렇고.
근데 또 takedown으로 한번 응수를 했단 말이죠.
네.
상대가. 자,
처음에 카리모프 선수가 타격 움직임 보여줬을 때는 오히려 정인철 선수가 takedown 옵션을 꺼내들기를 생각을 해봤는데 오히려 takedown 옵션을 카리모프 선수가 먼저 꺼내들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생각이 많아졌을 겁니다. 정인철 선수.
맞습니다. 자,
근데 본인도 알았을 거예요. 아, 못 해볼 거 아닌데? 딱 이런 느낌 들었을 거거든요, 분명히.
네. 맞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그렇죠.
자, 오, 갑니다.
거리 찾았어요. 오!
또 갑니다. 그렇죠. 피치를 올리는 거죠, 2라운드는.
그렇죠.
저 거리에서는 카리모프 선수가 자기 걸 잘 못 쓰니까.
아, 맞아요. 킥거리 안으로 뚫고 들어가야 좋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오,
그렇죠. 정인철 선수 답을 찾아서 나왔습니다.
네. 자, 과연 그게 통할 것이냐? 바디. 자, 여기 이제 서 있으면 또 카리모프가 날아다니는데요.
네.
오! 자, 조금 당황하는 카리모프. 오, 바디.
자, 바디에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자, 카리모프의 타격의 그 초반 그 매서움 많이 사라졌습니다.
네.
네.
자, 페이크 모션 주는 정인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커버링.
태클 막았습니다. 정인철.
네.
카리모프 선수가 약간 좀 강약약강이에요.
야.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상대방이 기죽어주면은 그런 선수, 아니 당연한 건데 상대방이 좀 위치로 들면은 더 잘해지고 상대방이 강하게 나오면은 오히려 자기 실력보다 좀 꺾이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리고 자기 얼굴 맞으면 일단 커버부터 올라가는 스타일이죠.
네.
자, 그렇죠. 여기서 가야 된다고. 와, 저런 킥은 또 셉니다.
자, 1분 남았거든요.
네.
자, 이제 보여줘야 됩니다. 두 선수 모두.
자, 갑니다. 다시 가는 정인철.
자, 그렇죠. 거리 허용하니까 또 날라오거든요. 들어가야 됩니다.
네. 자, 오, 좋았습니다.
정인철 좋았습니다.
연타 좋았습니다.
타격.
좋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스위치하면서 들어가야죠, 본인도.
네. 오!
자, 오히려 타격전에서 앞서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막아야 됩니다.
와, 이거.
이거 안 막으면 빨리 일어나야
아! 화영, 화영,
이거.
되는데.
화영. 아, 다리 잡아버렸죠.
다시.
아, 백으로.
백 주고서라도 일어나는 걸 선택했습니다. 정인철.
자, 하지만 따라갑니다. 카리모프가. 오!
힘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 보여요, 지금.
네. 자, 떨어지지 않는 카리모프.
풀고 나와야죠, 정인철.
네. 자, 거의 나왔습니다.
자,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빠져나오면서 훅.
10초.
네. 자, 할로웨이, 할로웨이. 자, 오!
저렇게 해야 되거든요.
오, 같이 할로웨이. 아, 멋졌습니다.
자, 그래도 10초.
할로웨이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 모션을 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전 세계가 이 씬에서 이걸 많이 따라하는데 착각하지 말아라.
네.
이 말은 빼지 않고 여기서 싸우자는 뜻이다.
네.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거를 해놓고 백 스텝을 밟는다고.
그렇죠.
예, 그게 아니다. 여기서 싸우자는 거다. 근데 정인철 선수가 방금 잘 지켜줬어요, 방금.
그렇죠. 같이 또 받아줬어요.
네.
아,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저희가 이게 국제전이 저희 KMMA는 많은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유독 약간 대한민국 선수를 응원하는 정인철 선수 쪽으로 많이 기운 해설을 했는데 전적으로 어머님이 맛있는 걸 주셔서 그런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네, 그것도.
네, 저희는 이렇게 얄팍한 <laughs> 단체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아니, 이렇게까지 하시면 어떻게. 저는 세컨로 가려고 참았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제가 가는 것이 위두리 이거 말렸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와, 잘하셨습니다, 형님.
세컨 막 가려는데.
예.
네.
<laughs> 이렇게 음료 몇 잔, 참 작은 성이 너무 크지만
네.
네.
비싼 것만 받는다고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네. 아, 그럼요.
그렇죠.
되고요. 저희는 너무 감사할 뿐이에요.
제 커피 몇 잔에 마음이 움직일 수도 있죠.
와, 움직입니다.
네.
네.
아, 마지막에 그 takedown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takedown이 컸어요.
네, 계속 백 잡고.
그래도 인철이 잘했습니다.
네, <laughs> 잘했습니다.
<laughs>
저는 정인철이 이긴 것 같아요.
예.
저도 저랑 어떻게 똑같은 생각을
<laughs> 야, 야.
네.
하시나요?
야, 너는 또 거기까지 가냐.
어머니 보고 계십니까?
<laughs> 이들이 계좌 남겨봐, 둘이야.
상단에 배너 좀 띄워주십시오. 우체국.
<laughs> 아, 여튼, 재밌는 경기를 또 보여줬습니다.
네. 네, 두 선수 모두 잘했습니다.
네.
수준 높은 경기 해줬습니다.
네.
예.
이 해설을 카리모프 선수가 들을 순 없겠죠?
그런
네.
대반전으로 한국어를 다 이해하면 좀 걱정인데요.
네.
우리 완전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